머리하고 그러고 올게. 머리하고 옷도 갈아입고 올게. 머리하고 옷까지 갈아입고 올게. 머리하고 옷 갈아입고 올게.
일단 촬영이 끝나면은 <laughs> 이거 진짜 초토화인데 굉장히 지저분해요. 남자친구 같이 있으니까 지금 치우겠습니다. 아니면은 제가 미안하잖아요.
뭐가 비해?
<laughs> 이렇게 아주 난장판이 됩니다. 이렇게 대충 이렇게. 오늘 근데 영상이 별로 마음에 안 들었어요. 조명을 잘못 썼는지 되게 이상하게 나오더라고요. 자, 여러분 일단 조명을 끄고요. 저를 따라와 보세요. 이 방에 들어오면은 여기가 수건을 있어요. 그 수건을 가지고 머리를 감겠습니다. 가장 좀 여러분이 궁금하실 게 어떻게 저 언니는 화장을 하고 머리를 감느냐 이런 거잖아요. 궁금하지 않아?
그지?
자기야? 머리를 머리가 안 감고 <laughs> 지금 아니 머리를 감기가 너무 힘들어요. 머리를 안 감아가지고 머리를 이렇게 떡진 상태로 오늘 솔직히 떡 덜 진 거예요. 이 상태로 머리를 감아야 돼요. 화장이 지워지면 안 되니까 머리를 이렇게 샥 내리고 얼굴에 물이 안 묻게. 따뜻한 물을 나올 때까지 기다려줘요. 살짝 미지근한 물. <laughs> 왜?
아니, 락한 줄 알았어, 방금.
이렇게 봐봐 자기야. 봐봐. 이렇게 물이 얼굴에 안 닿도록 요렇게 해줘야 돼요.
<laughs>
이게 중요해. 얼마나 중요한데 이게. 이렇게. 그리고 이렇게 해요. 그리고 샴푸도 아주 천천히 해줘야 돼요.
눈을 계속 뜨고 계시네요.
당연하죠. 눈 감으면 안 돼요.
왜요?
화장 지워지잖아요.
아,
이렇게 하고 저 샴푸 뭐 쓰냐고 추천해달라고 하신 분들 많은데 이거 네이처 리퍼블릭 건데 이거 막 아 대박! 막 이것보다 요새는 이 샴푸가 괜찮아가지고 제가 잘 쓰고 있어요.
저거, 물 저거, 화장, 화장 아니에요, 화장?
뭐요? 아 이거 이게 샴푸가 검정색이에요.
아,
샴푸도 봐봐요 지금. 이렇게 손을 이렇게 해가지고 얼굴에 안 닿게. 아주 이거 고난이도 기술이에요. 진짜요, 저기요. 자, 헹궈볼게요.
이거로 안 튀기게 이렇게.
<laughs> 어.
아, 이상하게 찍지 말고 예쁘게 찍어.
아니, 예쁜 모습이 아닌데 어떻게 예쁘게 지금 뭐 와,
<laughs> 아니, 이렇게 가까이 찍는 건 내가 부담스럽지.
머릿결이 좋으시네요.
그럼요, 제가 관리를 얼마나 많이 하는데요.
아니, 머리를 감고 화장하고 찍으면 되잖아요.
안 돼요.
왜요?
저는 원래 그렇게 그게 안 되던데요?
네. 아니, 너무 그
아니, 앞머리가 다 있는 상태에서 화장을 하고 그런 게 제가 성격상 잘 안 되더라고요. 왜요?
뭐가 옷 입고 란
옷을 예쁘게 입고 화장을 어떻게 해요? 옷을 편하게 입고 화장하고 옷을 갈아입어야지. 봐봐. 이렇게 하면은 자기야, 나 이거 지금 예쁘게 나와? 나 너무 이상하게 나오는 거 아니야?
신기하게 이쁘게 나오네.
그래? 아, 힘들어. 어? 쟤 왜 저기 있지? <laughs> 야, 너 왜 거기 있어? 어떻게 또. 어, 거기냐? 동물아, 거기서 뭐해? 올라가다 다치면 어떡하려고 그래? 응? 자, 이제 그러면은 제 머리가 하나 방으로 와보실게요. 제가 진짜 머리 어떻게 하냐고 댓글이 너무 많아요. 자기가 알던 화장대가 아니지. 오늘 내가 <laughs> 오늘 제가 아까 전에 치웠어요.
이거 언제 치우셨죠?
오늘 또 이거 찍는다고 제가 <laughs> 화장대를 치웠어요, 여러분. 이것 좀 보여드릴까? 드라이기는 요거 다이슨 거 쓰고, 요건 남자친구가 선물해준 거고, 요거 글램팜 고데기인데 요거는 제유랑 보라가 선물해줬거든요? 이거 완전 괜찮아요. 그리고 요거는 그냥 넣어둔 거. 나 어떻게 나와? 나 톡 안 예쁘게 나오면 말해줘.
잘 나오네요.
피엠플부터 발라야 돼. 잠깐만요. 이렇게 해주고.
갑자기?
말려, 말려.
너무 리얼리티하게 다 보여주는 거 아닌가?
저요? 저 원래 이래요. 저 더 보여줄 수 있어요. 요즘은 숨기면은 다 알아요. 제가 이렇게 해서 어, 여러분 머리 이렇게 말리세요 하면은 다 믿을 것 같아요? 하나도 안 믿지?
오!
왜요?
또 락커가.
이렇게 해줬죠, 여러분. 그러면은 머리를 한번 빗어줘야 돼요. 하고 에센스! 에센스를 자기한테 <laughs> 가르쳐주는 거야.
아!
에센스를 하고 머리를 말려줘요.
제가 지금 머리 대충 말렸어요, 일단. 옷을 입어야 되는데 또 아까 봤던 옷장이 아니죠?
언제 이거
정리했어야 돼. 그러니까 이거 바지는 아무거나 입어도 돼요. 왜냐면은 바지는 안 보이잖아요. 이거 똥냄새가.
<laughs> 찍고 있는데.
바지는 이렇게 입어줄게요. 괜찮겠지? 바지 입었죠? 오늘은 일로 와봐요. 이거 입을 거예요. 이게 새로 산 옷인데 예쁘지?
어.
겉에 위에는 나오면 될 것 같아. 이때 나가세요. 옷 갈아입어야 된단 말이에요. 아, 옷 갈아입어야 된다고요?
아, 이런 건 안 보여줘요?
네, 이건 안 돼요. 십구 금 걸려요.
뒤돌게요.
나가요. 아, 나가라고요. 아, 안, 안 찍으지?
아니, 찍어. 네, 안 찍고 있어요.
저 찍으면 안 돼요. 아직 안 된다고요.
됐어. 다시, 됐어요?
맞아요.
네.
이러면은 패션이 봐봐요. 여기 그래 그래 이렇게 차 하다가 차 하다가 이렇게
뭐라고 다시 해보세요.
이렇게 차 하다가 이렇게 밑에는 안 나와요. 나오는 데만 이렇게 예쁘게 하는 거예요. 자, 이제 머리하러 가보실까요? 따라오세요. 이거 옷 예쁘죠?
네. 주머니에 꼭 선물. <laughs> 건방지시네.
자, 이제 머리를 할게요. 머리 예쁘게 한다고 댓글 엄청 많은 거 아시죠? 아, 오늘 머리 어떻게 하지? 그냥 묶을까? 일단은
앞머리 그거 따는 거 물어보는 사람도 있던데.
어? 자기 내 영상 안 본 척 하더니 영상 잘, 잘 본다. 이거는 뭐냐면요. 이거를 발라줌으로써 헤어라인을 정리해줘요. 그러면서 얼굴을 작게 보여주는 거예요. 뭔지 알겠죠? 네?
어, 얼굴이 왜 어떻게 작아져요, 그게?
얼굴이 이게 없으면 너 얼굴 이상하게 나오는 것 같은데 지금? 예쁘게 나와요 진짜?
네.
자기 눈에 예쁜 거 아니야? 잠깐만요.
아, 이것도 언제 정리했어요?
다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이거를 되게 켜주고 잠깐만 저 귀걸이 좀 가지고 올게요. 귀걸이까지. 머리를 오늘은 묶을 거예요. 왜냐면은 시간을 아껴야 되거든.
이렇게 머리가 완성됐습니다.
다 했어?
아니, 나 이제 이거 영상 올리고 또 이제 렌즈 끼고 하는 것까지 찍어야지.
근데 이제 안 찍어도 되지.
아니, 이따 또 찍어야 되는데.
봐봐야지. 봐봐야지.
나 머리빨 쩔어?
와.
여러분, 여자의 머리빨이 이렇게 중요합니다.
아니, 그냥 이거 아까랑 <laughs> 너무.
자기 나 화장한 거 보면 깜짝 놀라지.
와. 여기 각도 괜찮은데요?
그래요?
네. 그만 찍어요?
네. 자기야, 이제 일어나. 또 찍으러 가야 돼. <laughs> 아직 안 끝났어.
어?
아직 안 끝났어.
아니, 나왔어?
어. 그 끝난 줄 알았어? 빨리 와. <laughs> 야, 너 뭐해 거기서? 이제 렌즈를 껴줘야 돼. 자기야. 렌즈를 왜 끼는지 알아? 어?
아니요?
자기도 안 줄 거야?
네.
내가 라식 수술을 했는데 렌즈를 껴야지 좀 더 예쁘게 나오더라고. 렌즈 뭐가 좋을까? 그래, 요거 끼고 올게. 조금만 기다려. 알았지?
여기서 끼면 되잖아.
여기서? 그럼 손 한 번만 씻을게.
어.
자기야, 자기 말이 급격하게 없어졌다, 말수가. <laughs> 왜 이렇게 말수가 없어졌어?
아까 그 사람 맞아.
오, 나 맞아. 저 맞아요, 여러분. 오.
근데 렌즈를 왜 끼는 거야? 아, 렌즈 안 끼도 이쁘잖아.
아니, 근데 렌즈를 끼면은 비포 애프터가 더 확실하게 보이잖아. 그래서 인트로 할 때만 렌즈를 끼고 빼는 거야. 나는 렌즈를 오래 끼면 눈이 너무 아프거든. 조금 다른 게 보여?
음.
뭔 느낌인지 알겠지?
음. 뭐 안 껴도 괜찮은데.
자기 눈에만 그래. 레모나들이랑 자기 눈에만. 근데 새로운 구독자들이 하려면은 이 예쁜 모습 보여주면은 구독을 쭉 누르겠지. 이게 렌즈가 엄청 얇다고 내가 들었거든.
음, 편하다. 자, 이렇게 하면은 끝났어.
이렇게?
어때?
오,
예쁘게 나와?
미쳤다.
말해줄게. 이렇게 겟레디를 하잖아요, 여러분. 근데 너무 반말로 찍은 거 아닌가? 겟레디를 여러분 저 머리하고 옷 갈아입고 올게요 하면은 이런 많은 일들이 일어나요. 궁금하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찍었는데 재미가 있을지 없을지는 저도 모르겠어요.
이미지 망가질 것 같아.
이미지? 내 이미지 원래 뭔데?
응?
내 이미지 뭐해?
공주 이미지 아니야?
나?
어.
나 공주 이미지야?
아, 아니야? <laughs> 약간 푼수가 된 것 같은 느낌?
아, 어떡하지? 여러분 그러면 아, 자기야 제대로 보고 찍어야지.
역기.
<laughs> 보지도 않고 찍고 있잖아.
어, 어, 보고 있어.
그러면은 여러분 저 머리랑 옷까지 갈아입었으니까 이제 예쁜 모습 보여드릴게요.
So many questions that I wanna ask, but I can't find the reasons why. You always find a small excuse to leave.